비잔틴 제국에서 성상과 성화가 금지된 이유는 무엇일까? 라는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나 러시아 같은 동방정교회가 있는 곳에 성당을 들어가 보시면 성화는 많이 있어요. 이걸 이콘이라고 부르죠. 그러나 성상은 발견할 수 없습니다. 근데 그 이콘이란 것도 십일 세기 이후에 그려진 거고요. 한동안 이런 성화가 그려지지 않았던 시기가 있습니다. 종교가 생긴 이후에 여러 번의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그 변화의 생각들은 어디서 왔을까? 그걸 한번 따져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슬람이라는 게 칠 세기에 생겼다 그랬죠? 이슬람에는 예술이 있죠. 이슬람 예술은 인간이나 동물의 형상을 만들지 않습니다. 이슬람 예술을 보면 세 가지 문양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아라베스크고요. 두 번째는 기하학이고 세 번째는 서예입니다. 여기 사마르칸트 같은 페르시아 계통의 이 돔을 보면 돔 위에 이 아라베스크 무늬가 있고 그 밑에 글자가 있죠. 서예가 있습니다. 아랍어를 형상화한 서체가 있고 그 밑에 기하학 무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슬람 예술은 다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부에도 보면 아라베스크 무늬가 있고 사각형, 삼각형 같은 기하학이 있고 서예가 있죠. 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슬람에서는 왜 이런 형상을 만들지 않았을까? 사람이나 동물의 형상을 만들지 않았을까? 바로 이 구절 때문이죠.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마라. 신명기 오 장 팔 절에 있는 문구입니다. 이슬람의 경전 꾸란은 유대인의 모세오경을 참조해서 만들었다고 알려져 있죠. 무함마드의 입을 통해서 구전된 것을 기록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세오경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았겠죠. 신명기나 레위기나 뭐 이런 것들의 이야기가 꾸란의 구절들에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당연하게도 유대인들이 형상을 만들지 않았던 문화가 자연스럽게 이슬람에 포함되게 된 거죠. 중동 지방에서 탄생한 종교들을 보면 형상에 대한 관점이 차이가 있습니다. 중동 지방에서 있었던 종교들을 두 가지로 그룹으로 나눠보면 이렇습니다. 메소포타미아와 페르시아 계열이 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페르시아는 이웃한 곳이죠. 바로 그곳에 탄생했었던 조로아스터교가 있고 유대교가 있죠. 이 두 종교는 신의 형상을 만들지 않았죠. 물론 두 종교들이 이제 유일신 사상이기도 해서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형상을 만들지 못한 문화를 갖고 있었다. 그리고 이집트와 헬라스 계열, 지중해 동방 지역에 있었던 해안가 지방에서 발생한 종교는 신의 형상을 만들 수 있었죠.
이집트에서는 이시스, 오시리스 같은 다양한 신들의 형상을 만들 수 있었고요. 그리스 계열, 헬라스에서는 제우스를 비롯한 여러 신들의 형상을 인간의 모습을 빌어서 이렇게 만들었죠. 헬라스 또는 그리스의 신들은 아이깁토스에서 유래됐다라고 헤로도토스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집트에 있던 신화나 신들의 모습들이 그리스로 이전이 돼서 그런 신화로 만들어졌고 종교도 그렇게 만들어졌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대략 이 두 계열로 신 형상에 대한 생각들을 정리해 볼 수 있겠는데, 그렇다면 서기 일 세기 이후에 그리스도교가 생겨나기 시작하면서부터 이런 형상과 그림에 관한 생각들이 점차 자리 잡게 되는데, 종교적 관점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 그리스의 신, 그리스의 종교는 당연히 신상을 만들었었죠. 그리고 십자가와 그리스도 형상 모습이 있고, 십일 세기 이후에는 이렇게 정교에서는 이콘을 만들었고, 이슬람에서는 아라베스크 무늬와 서체와 기하학만 표현할 수 있었다. 자, 유대교, 그리스도교, 그리스도교에는 정교회와 로마 카톨릭과 개신교가 있죠. 그리고 이슬람, 가장 큰 논쟁거리가 있습니다. 바로 인간의 모습을 한 신을 표현할 수 있는가, 그림으로 그릴 수 있는가에 대한 게 가장 큰 논쟁거리라고 할 수가 있겠죠. 로마 카톨릭에서는 신의 모습을 형상화를 하죠. 그리고 정교회에서는 형상화하지 못하지만 이콘들은 그릴 수 있다. 이슬람에서는 형상화도 안 된다. 동물 모양도 안 된다. 그리고 개신교에서는 그림조차도 안 된다. 뭐 이렇게 바라보고 있죠. 종교가 바라보는 생각의 차이일 뿐입니다. 여기 교회 내부가 있죠. 로마 카톨릭인데 비잔틴식 이콘들이 많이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죠. 여기 형상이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정교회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로마 카톨릭이면서 비잔틴식 이콘이 있는 구교회 내부고, 오른쪽에는 신교의 모습이죠. 형상이 전혀 없는, 그림은 하나 있지만 아주 깔끔하게 정리한 내부 장식을 최소화했던, 그리고 제단화가 없어진 십육 세기, 십칠 세기 이후에 북독일 지역에서 주로 생긴 이 신교에서는 성화들을 다 없앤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서기 일 세기, 이 세기, 삼 세기 이 시절에 생겨난 그리스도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유대교의 경전을 가져오고 신의 형상이 전혀 없는 유대교를 기반으로 합니다. 그리고 예수가 인간이자 신이라고 하는 바로 그리스의 신앙 문화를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유대교와 그리스의 신앙을 결합을 해서 그리스도교가 생겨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유대교를 흔히 헤브라이즘이라 하죠. 그리스 신앙, 제우스를 정점으로 한 여러 신들이 있었던 그런 문화들을 보통은 헬레니즘이라 하죠. 그 두 개가 합쳐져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삼위일체가 된다고 하는 이런 종교 교리를 확정한 로마 교회가 생겨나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그리스도교의 성유물, 성물이 중요성이 강조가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 유대교의 분파였고 유대교를 그대로 따라왔다면 신의 모습을 형상화하면 안 되겠죠. 그런데 특이하게도 그리스도교에서는 신의 모습을 형상화한 성상도 있고 성화도 있고 여러 것들이 많이 발견됩니다. 그리고 성자와 성모가 사용했던 여러 물건들, 입었던 옷들, 머리에 썼던 면류관들, 이런 것들이 성유물이라는 형태로 존숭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존숭의 행위를 했던, 가장 먼저 했던 사람이 사 세기의 성녀 헬레나입니다. 헬레나는 콘스탄티누스의 어머니였죠. 콘스탄티누스가 예루살렘을 정복을 하자마자 그 예루살렘에 가가지고 그림에 있는 것처럼 십자가를 회수를 하죠. 서기 삼백이십육 년에 예루살렘에 방문해가지고 그리스도의 무덤가에서 십자가를 발견해가지고 콘스탄티노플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그 무덤가에다가 성묘 교회를 최초로 세우죠. 오늘날 예루살렘에 가면 그 성묘 교회가 있죠. 그 성묘 교회를 몇몇 교회가 공동으로 관리하는 그런 형태로 지금까지도 유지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사 세기에 지어진 게 지금까지도 유지가 되는데 그곳에서 십자가를 회수했기 때문에 그런 거라는 거죠. 신의 형상, 신에 관련이 있던 여러 유물들을 통해서 이 기적을 얻어가지고 신앙을 획득하는 이런 문화가 형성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교에서는 전혀 없던 문화가 사 세기 그리스도교에서는 생겨나기 시작한 거예요. 서기 일 세기부터 사 세기 되는 요 사이에 형상을 중요시하는 이 그리스 문화가 그리스도교에 많이 포함되었다. 뭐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유대교와는 전혀 다른 행위를 하는 문화가 생겨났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것이 점차 전 교회에 확산이 되게 되고 전 로마 제국에 확산이 됩니다. 그리고 좀 과열이 돼요. 어떤 과열이 되냐면 예를 들면 베네치아라고 하는 도시국가가 있죠. 베네치아는 오 세기경부터 생기기 시작해가지고 팔 세기, 구 세기까지 비잔틴 제국의 속국처럼 운영이 됐어요. 그런데 이 베네치아 사람들이 팔 세기 말 구 세기 초에 알렉산드리아에 가가지고 마르코 성인의 유해를 가져옵니다. 물론 전승에 의한 겁니다. 전승에 의하면 마르코 유해를 알렉산드리아에서 회수를 해가지고 베네치아를 가져와요. 그리고 그 유해를 모시죠. 그 모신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그게 산마르코 대성당이죠. 이렇게 여러 도시들이 이 성인들의 유해를 확보하는 경쟁이 발생을 하게 된 겁니다. 가장 좋은 건 예수의 십자가죠. 예수의 신체는 하늘에 올라갔기 때문에 없고, 예수가 입었던 옷이나 십자가나 머리에 쓴 관이나 땀을 닦았던 수건이나 뭐 이런 것들은 최고의 성물이 된 거예요. 말구유, 또 골고다 언덕에서 올라갈 때 손으로 짚었던 계단 같은 것들이 최고의 성물이 되고, 이런 것도 없다. 그러면 사도들의 유해, 열두 사도가 여러 지역으로 퍼져가지고 선교 활동을 하다가 순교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도들의 유해를 확보하려고 하는 유행이 많이 있게 된 겁니다. 베네치아가 이렇게 마르코 성인의 유해를 확보한 것처럼 에스파냐 사람들도 구 세기에 성 야고보의 유해를 확보했다는 전승을 남깁니다. 그래서 그 야고보 유해를 모신 곳에 교회를 세우죠. 그래서 산티아고 콤포스텔라라고 하는 교회가 생겨나고 이곳을 방문하고자 하는 순례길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성물이 얼마나 가치가 높으냐에 따라서 사람들의 방문율이 달라지고 기부하는 돈의 액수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성인들의 유물은 등급이 매겨지게 됩니다. 일 등급은 성인의 유해, 이 등급은 성인의 유품입니다. 가장 좋은 등급은 십자가겠죠. 그리고 골고다 언덕의 계단, 예수와 관련된 게 특등급일 거고요. 일 등급은 열두 성인의 유해가 일 등급이고, 이 등급은 그 열두 성인에 관련된 유품, 삼 등급은 살아생전 성인의 몸에 닿았거나 시신에 닿은 물품, 사 등급은 새로 성인들로 위촉된 그런 사람들의 시신이나 옷 같은 것들, 뭐 이렇게 했겠죠. 이런 등급에 따라서 사람들의 숭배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확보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가짜도 굉장히 많았겠죠. 아니면 그 열두 사도들의 몸을 이렇게 조각해서 교회에 비치를 하거나 아니면 그거를 판매하거나 이런 행위들도 많이 있었다는 거죠. 여기 산마르코 성당 십삼 세기 만들어진 그 모습인데 천정에는 이콘들이 있죠. 베네치아에 있는 산마르코 성당은 비잔틴 교회로 출발했기 때문에 비잔틴식 이콘들이 있고, 지금 현재는 로마 카톨릭 교회니까 열두 사도들의 모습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죠. 이게 너무 지나친 겁니다. 가짜가 생겨나고 굉장히 많은 상업 활동이 일어나요. 이 성물을 만들어 가지고 사고 파는 것들이 나오게 되는데, 칠백이십육 년경에 비잔틴 제국의 레오 삼 세가 성상 사용을 공개적으로 비난합니다. 그러면서 성상을 파괴해야 된다, 종교의 가치관에 맞지 않는다라는 것을 주장하면서 성육신한 예수 그리스도를 그림이나 조각으로 표현할 수 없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뿐만 아니라 열두 사도들의 유해라든지 그 물품 같은 것들을 공공연하게 사용할 수 없다라는 것을 제국 내에 천명을 하면서 제국 내 대부분의 교회 내부에 있던 성상이나 성물, 성화를 다 파괴시킵니다. 원래 그리스도교는 유대교를 기반으로 출발한 종교고, 그렇다면 이런 성화나 성물들이 있어서는 안 되는데 이렇게 모든 교회의 성물들이 만연을 하고 가짜도 횡행을 하고 이걸 가지고 상업활동에 쓰고 하니까 말하자면 황제가 빡친 거예요. 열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 제국 내의 성상과 성물을, 성화를 파괴하도록 명령을 내리게 된 겁니다. 이게 바로 성상 파괴 운동이에요. 그렇다면 레오 삼 세는 왜 성상 파괴 운동을 했을까? 한편으로 보면 교회에 있었던 아름다운 예술품들이 사라지게 된 거잖아요. 후대 오늘날의 관점을 보면 그 교회에 가득 찼었을 수많은 회화 작품, 조각 작품들이 다 파괴됐다는 의미잖아요. 안타까운 걸 보이지만 어쨌든 레오 삼 세는 나름대로의 생각을 가지고 성상 파괴를 했다는 거죠. 그러면 왜 성상 파괴를 했을까? 그 원인이 무엇일까를 따져보면 세 가지 설이 있어요. 주장이 있는 겁니다. 레오 삼 세 출신은 시리아였어요. 여기 시리아가 여기죠. 이곳은 본래 성상에 대한 반감이 많은 지역이죠. 왜? 이곳에는 유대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기본적으로 이 성상과 성화에 대해서 반감이 굉장히 크잖아요. 신의 모습을 형상화한다는 것은 유대인으로서 상상할 수 없는 겁니다. 신은 복종해야 하는 존재지 아버지라고 불러서도 안 되고 그거를 형상화로 만들어서 절을 하고 이런 걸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리아 출신이었던 레오 삼 세가 성상 파괴 운동을 한 게 아니냐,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성상과 성물 판매로 이익을 보는 수도원과 교회의 이익을 빼앗기 위해서다. 이 성상과 성물을 만들어가지고 판단 말이에요. 거기다 권위까지 부여해요. 우리 수도원에 만든 것은 성령이 많이 임한 것이다 해가지고 비싼 것을 판단 말이죠. 그러니까 수도원들이 돈이 많아지고 돈이 많아지면 뭐가 생기죠? 권력이 생기는 거죠. 그 황제의 권력을 위협하는, 교회가 지나치게 커지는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죠. 결국 황제 입장에서는 수도원과 교회의 힘을 빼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도 있었고요. 세 번째 설은 이슬람의 영향이라고 하는 거죠. 당시에 이슬람이 지중해 남부를 다 차지했죠. 지금 비잔틴 제국과 아랍 이슬람 제국 경쟁하는 거란 말이죠. 근데 이슬람 제국에서 볼 때 비잔틴 제국 교회는 말하자면 우상숭배를 하는 제국이잖아요. 성상을 많이 모시고 그걸 가지고 서로 사고팔고 제국 내의 성상과 성유물이 만연을 하니까 이런 비난이 있을 거라는 거죠. 어떤 도덕적인 경쟁을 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 이슬람의 영향을 많이 받을 것이다. 결과적으로 레오 삼 세에 의해서 제국 내에 이 성상 파괴 운동을 하는 바람에 성상과 성물이 모두 사라지게 됐고 이를 지키지 않은 자들에 대해서는 박해를 많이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이혼을 금지하는 제국으로 바뀌게 됩니다. 원래 로마 제국에서는 이혼과 재혼이 자유로웠어요. 남자가 아내를 향해서 이혼을 통고하면 바로 이혼이었습니다. 로마 제국에서는 이혼이 자유로웠다. 재혼도 할 수 있었다. 그런데 레오 삼 세가 반포한 에클로게에 원칙적으로 이혼이 금지됩니다. 이때부터 로마 카톨릭에서는 이혼이라는 게 금지가 돼요. 그래서 후대에도 이혼이라는 건 없고 결혼 취소라는 건 있죠. 그러니까 주교가 명령을 해서 결혼 취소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로마 카톨릭에서는 이혼하는 게 아니라 결혼을 취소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혼을 못하게 교리에 바뀌게 된 건데, 이혼할 수 있는 조건이 있었죠. 이혼이 가능한 건 아내의 간통, 남자의 불능, 배우자 살해 시도, 한센병의 경우에 결혼 취소라는 것을 통해서 이혼이 가능했던 그런 거죠. 결과적으로 그리스도교가 일상생활에까지 침투하는 이런 걸로 들어가게 된 거죠. 그러면 이혼을 왜 못하게 되느냐? 바로 이 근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사람이 스스로 나눌 수 없다는 겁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이혼을 해야 되잖아요. 여러 조건에 의해서 아내의 간통이라든지 남자의 불능이라든지 배우자 살해 시도라든지 이런 것이 있을 때 이혼을 해야 되는데 사제에 의해서 결혼 취소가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레오 삼 세에 의해서 성사 파괴 운동이 일어났는데 동방교회는 당연히 황제가 하니까 따를 수밖에 없겠죠. 근데 서방교회는 황제의 명에 따르지 않았습니다. 당시까지도 서방교회 이 로마 주교는 비잔틴 제국 황제 밑에 있었어요. 통제가 있었는데 말을 듣지 않는 겁니다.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서방교회가 떨어져 나가기 시작한 겁니다. 왜 그러냐면 서방교회에서는 성상과 성화를 포교할 수 없다. 왜? 우리는 저 게르만족들한테 포교를 해야 된다. 포교를 하기 위해서는 뭔가 보여줘야 성물에 대해서 숭배하는 건 아니지만 포교를 위해서는 성물과 성화가 필요하다라고 하고, 또 열두 사도나 아니면 성인 추존된 이런 사람들은 지상에서 활약한 성자 아니냐. 엄연히 신체가 있던 사람들인데 그 신체를 표현하지 못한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또 성자도 삼십 년간 인간으로서 살은 적이 있지 않겠느냐. 인간 살았던 그 시절만 표현하는 거지 그 이후도 표현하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주장을 하면서 서방교회에서는 성상이 유지가 돼야 된다라고 했던 거고요. 동방교회에서는 이 성상과 성화를 다 없앴다가 십일 세기 이후에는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교리상으로 이콘은 가능하다. 그래서 그림으로 그리는 것 정도만 가능하게 했다는 거죠. 또 이교도에서 포교를 할 필요도 사실 없었죠. 이미 비잔틴 제국 내에서는 포교가 다 돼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필요 없다라고 해서 동방교회에서는 이콘만 남기는 걸로 성상은 만들지 않는 걸로 확정이 되게 된 거죠. 결과적으로 이때부터 동로마 황제의 명령에도 서방 측 로마 주교가 거절을 하는 이런 상황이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드러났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잔틴 교회에서는 이 성화 이콘이 이제 만들어집니다. 열두 사도의 모습도 이렇게 이콘으로 그려놓게 된 거고요. 결국 이콘이 허용되다 보니까 교회 내부 들어가 보면 엄청나게 많은 이콘이 있어요. 그런 이콘들로 가득 채워주는 이런 형태로 가져가게 됐죠. 참고적으로 이 동방정교회에서 여기 사제들인데, 사제들은 어떤 사람은 수염을 깎기도 하고 기르기도 하고 했잖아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결혼도 가능해요. 일반 사제는 결혼도 가능하지만 높은 직위로 올라간 사람은, 결혼한 사람은 올라갈 수 없는, 그래서 로마 카톨릭과는 뭔가 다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 카톨릭의 바티칸 성당에서는 여러 형태의 성물들을 만들어 팔고 있죠. 성모자상도 있고 염주 같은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죠. 또 성화도 만들 수 있고 하니까 로마 카톨릭에서는 자유로운 예술활동이 많이 나왔죠. 중세시대에도 교회 내부를 장식하는 예술가들이 활동을 했고, 특히 르네상스 이후에는 종교적인 그림 말고도 다양한 그림들을 그릴 수 있는 예술활동이 많이 있었다. 근데 동방정교회, 정통 카톨릭에서는 이콘 외에는 그릴 수가 없었던 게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동방정교회에 남겨놨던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시칠리아죠. 그러니까 비잔틴 제국의 영역이 오늘날을 보면 그리스나 아니면 터키 지역이잖아요. 근데 십육 세기 이후에는 오스만 제국의 영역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교회들이 대부분 없어졌고 남아있는 것들도 대부분 사라졌기 때문에 이런 이콘들을 비잔틴 제국 영역에서 만들기 어렵고, 비잔틴 제국의 일부였던 시칠리아에는 이런 것들이 남아있는데 이게 팔레르모 대성당에 대표적으로 있는 거죠. 여러 이콘들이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여기 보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있죠. 잠을 자고 있는 아담의 모습, 다양한 이콘들이 남겨져 있다고 하는 겁니다. 몬레알레 성당에도 정교회가 남긴 이콘이 있고, 구 세기 이후에 타협의 결과물로서 이런 것들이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길이 달라져서 로마 주교를 정점으로 한 서방교회에서는 성상을 이렇게 세우죠. 이 바티칸 성당의 지붕에 보면 열두 사도의 모습들이 이렇게 조각품으로 있고, 내부에 들어가도 보면 성상들이 굉장히 많죠. 한 모습들로 교회를 치장을 하고 있는데 비해서 동방정교회 교회에 가보면 건물 외벽에도 십자가 위에는 이런 성상 같은 것들은 전혀 없죠. 그 내부에 들어가 보면 이콘만 있는, 성상이 전혀 없는 정교회 모습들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긴 제가 가봤던 그리스의 메테오라 수도원인데요. 이 수도원의 내부에 들어가 보면 여기도 성상들은 전혀 없고요. 성화들만 이렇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특유의 아주 신비로운 분위기를 풍기는 이콘들을 이렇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또 건축물 외부 디자인에도 형상이 전혀 없죠. 흡사 이슬람처럼 독특한 기하학 무늬 같은 것들이 이제 보여지는 거죠. 그리스에 있는 성 스테파노 성당의 뒷부분 apse라고 하시죠. 여기에 이렇게 돼 있고, 성 바르나교의 기둥 장식에도 보면 독특한 문양을 가진 거죠. 그래서 형상을 전혀 부여하지 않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슬람 사람들은 형상이 그려진 것을 용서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오스만 제국이 비잔틴 제국을 점령한 이후에 교회 내부에 있었던 이콘 같은 경우에는 얼굴을 삭제하는 행위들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얼굴이 보이지 않으면 돼요. 인간의 형상처럼 보이는 그림들을 남겨놓지 않았던 게 특징이기도 합니다.